우리는 5장 비틀림, torsion에서 원형축의 비틀림과 그에 따라서 이제 차량에서 사용되는 동력을 전달하는 전동축의 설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그 내용에 그 관련된 식들이 어떻게 작성됐는지 한번 요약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원형축, 이 원형축에 있어서 발생하는 우력 또는 비틀력에 의해서 발생되는 토크죠. 비틀림 모멘트라고도 하고 이런 토크가 발생하면은 이와 같이 원래 선상에서 이전돼서 이와 같이 감마 각도만큼 변화하는 이러한 상태로 다 변화된다. 자, 그래서 이때 여기서 이루어지는 요 원형축 중심으로부터 이루는 각, 요 파이를 우리가 비틀림 각이다 우리가 얘기를 했고, 그때 이 원형축의 반경이 R이다 라고 했고, 그래서 길이는 L인 이런 관계에서 우리가 어떤 관계를 우리가 알아냈느냐. 그래서 여기서 전단 변형률 감마라는 것은 우리가 2장에서 배웠죠. 전단 변형률 감마라는 것은 L분의 파이 R이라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어요. 자, 이러한 관계식을 우리가 메인 학습 영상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근데 우리가 2장에서 전단 응력이라는 것은 전단 탄성 계수와 그때 전단 변형률 감마라는 것이다. 그래서 감마 위에 있는 것을 그대로 적용해 보면 어떻게 되냐? 여기다가 L 파이 R이 되는 거죠. 이게 뭐냐면 바로 위에서 나타난 전단 변형률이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은 L분의 G 파이 R 이런 식으로 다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전단력이라는 거. 자, 그래서 이러한 관계를 갖다 우리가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미소 면적에서 작용하는 전단력을 이용을 해서 찾아낸 결과 이 토크, 즉 비틀림 모멘트는 우리가 배웠던 극관성 모멘트와 어떤 관계가 나왔더니 L분의 G 파이 IP, 여기서 IP라는 것은 극관성 모멘트죠. 이런 관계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었던 것이냐? 우리가 이 관계식에서 보면은 L분의 G 파이는 바로 R분의 타우다. 요것과 요것의 관계식에서 요 관계식을 얻어낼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나눈 파이라는 것은 무슨 관계가 있는가 보면은 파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서 뭐 G IP분의 TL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도 우리가 설계하는 데서 중요한 거다. 자, 비틀림 각이라는 것은 무엇에 영향을 받냐? 전단 탄성 계수는 재료가 단단할수록 강하니까 반비례하겠죠. 그 다음에 IP라는 것은 극관성 모멘트. 이건 우리가 4장에서 우리가 얘기했을 때 비틀림에 대한 저항하는, 그러니까 관성 요소다. 그래서 이것이 이 비틀림 각에 반비례한답니다. 반면에 이 토크는 세면 셀수록 이 각도가 커지겠죠. 또 봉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이 비틀어지는 것이 각도가 커진다는 것을 이 식으로다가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계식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이러한 요소들을 주고 뭐 파이를 구하라. 또는 다 요소를 다 주고 우리가 G를 구하라. 여기서 IP라는 것은 우리가 원형 단면에서는 어떻게 되죠? 32분의 파이 D 4승이 된다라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 우리가 D, 직경만 알게 되면은 극관성 모멘트를 아는 거니까 이러한 관계를 통해서 이런 식이 주어진다면은 문제에서 어떤 것을 주고 우리가 무엇을 요구한다면은 그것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를 우리가 알아낼 수 있었다. 그래서 요것을 갖다 그대로 여기서 적용을 하면은 여기서 요런 관계가 있으니까 요거 대신에 요걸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네. 그럼 t는 어떻게 된다? R분의 타우의 IP로 쓸 수 있다. 또는 타우에 의해서 정리하면 타우는 이항하니까 IP분의 TR이다 라고 쓸 수 있어요. 아, 전단, 여기서 비틀림에는 우리가 수직 응력은 없고 전단 응력만 존재한다. 전단 응력만 존재한다라고 그런 것을 알고 있으니까 그때 그 값은 뭐냐? 전단 응력은 여기서 토크가 크면 클수록 또 요 지점에서 최대가 나타나는 것은 R이 제로일 때는 어쨌고 원 중심점에서는 전단 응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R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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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즉 표면에서 가장 큰 전단 응력이 나타난다. 이걸 비례한다는 거니까 여기서 뭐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제로인데 이렇게 갈수록 크기는 이와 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위로 올라갈수록 R에 비례해서 더 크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관계를 알아낼 수 있었다. 그런데 가장 크게 나타나는 곳은 어디냐? 바로 여기서 R이 이게 직경이 D라고 그러면은 2분의 D인 지점, 즉 요 표면에서 가장 큰 전단 응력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IP라는 것을 이와 같이 알고 있고, 그 다음에 R이 언제 최대가 되냐면 2분의 D일 때 이게 타우가 뭐가 된다?
maximum은 어떻게 되냐? I P분의 T, R이 뭐가 됐을 때 2분의 D일 때 최가 된다. 근데 원형 단면이기 때문에 이 요소를 그대로 집어넣는다면 어떻게 되냐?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32분의 파이 D 4승에다가 T에다가 여기다 2분의 D를 곱해준대. 자, 그럼 D는 하나 지워지고 요거 하나 약분되니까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 파이 D 3승분의 16T, 2하고 32를 2로 나눠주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원형 단면에서 최대 전단 응력이 어디 나타나냐면 요 표면에서 나타나는데 그 크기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원형 단면에서의 극관성 모멘트를 그대로 적용하니까 파이 D 3승분의 16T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 이러한 요소들, 이러한 것들, 이게 타우 maximum이다. 자, 타우 maximum의 의미가 가장 큰 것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재료를 설계할 때, 뭐 차량에서는 전동축을 설계한다라고 하면은 그때 전단 응력이 주어지면은 그때 허용 전단 응력이 바로 최대 전단 응력. 이게 뭐냐면 최대 전단 응력이지만 이건 뭐냐면 다른 말로 하면 허용할 수 있는 전단 응력이다. 이거 왜 필요하냐? 설계할 때 이걸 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러한 관계에 있어서 가해진 토크, 직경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다. 뭐 여기서 나타나는 이 요소, 예를 들어서 비틀림각이 어떻게 되냐? 뭐 전단 탄성 계수를 주어주고 극관성 모멘트는 우리가 직경을 주면 알죠. 단면에서. 그 다음에 토크가 얼마고 그 봉의 길이가 얼마냐, 뭐 이런 것에 이걸 주어줄 수 있고, 나머지 다 주고 L만 안 주어졌다. 그럼 이걸 위해서 구해줘. 이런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주어지는 조건, 그 다음에 구해야 될 것을 갖다 우리가 제시하면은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을 볼 때 뭐 이런 걸 다 외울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요소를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서 활용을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러한 원형축의 비틀림을 우리가 공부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그걸 왜 하냐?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차량에서 어떤 동력이 발생하면 그 동력을 차륜에 전달하기 위해서 어떤 요소를 설계해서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동력을 전달하는 축, 이걸 갖다 우리가 전동축이라고 하는데, 그런 전동축의 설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다 이거죠. 자, 여러분들 뭐 전동축의 설계에 대해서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은 뭐냐, 전동축의 설계는. 전동축 설계에서는 대부분 그 동력이라는 것, 그러니까 단위 시간당 단위 시간당의 1. 이거 뭐 다른 얘기로 하면 뉴턴 per sec 또는 뉴턴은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이거 1인데 요거 갖다 단위 시간당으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하는데 요 단위가 뭐냐면 우리가 와트라는 단위를 써요. 이거 갖다 우리가 동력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동력을 갖다 우리가 P라는 동력을 우리가 쓰게 된다. 그러면은 이런 전동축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주어지는 조건이면은 동력, 전달해야 되는 동력이 얼마냐? 동력이 어떻게 되냐? 동력 P가 도대체 얼마인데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뭐냐? Given 주어지는 거. 그 다음에 축은 이제 샤프트가 회전을 하게 되죠. 그러면 축의 회전 속도를 줬다. 회전 속도. 속도를 주어줘요. 자, 그럼 우리가 설계를 한다면 무엇을 설계했냐? 바로 이제 재료, 그 재료가 갖고 있는 고유 특성이 있지만 그 중에서 뭐냐면 무엇을 찾으면 전동축의 직경, 이것을 갖다 찾아내. 직경 길이가 이거 무엇이냐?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동축의 설계다 하면 동력을 주어지고 그 축의 회전 속도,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축의 회전 속도를 주어진다면은 이러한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뭐 최대 전단, 허용 전단 응력 내에서의 직경을 구하라 라는 것이 일반적인 문제라는 거죠. 자, 그래서 동력이라는 것은 P라는 것은 우리가 원형축의 회전이 할 때 동력이라는 건 T, 그러니까 토크와 각속도를 곱해주는 것이다. 자, 이것은 우리가 토크라는 것은 뉴턴 per 뉴턴 메타가 되고 이것은 라디안 per sec, 즉 각속도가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와트가 된다는 거죠. 어떻게 되면 라디안은 우리가 뭐냐면 무차원이죠. 그럼 이걸 다시 환산하게 되면은 뭐냐면 뉴턴 메타 per sec. 이게 뭐예요? 이게 1이죠. 뉴턴 메타 per 여기서 여기 빠졌네요. 뉴턴 메타 per sec 이렇게 돼서 여기 빠졌던 것. 그래서 이와 같이 이것이 이제 동력이 된다. 그러니까 단위 시간당 1, 힘과 이동한 거리 이것이 1이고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정정하면은 와트라는 것은 sec per 줄 또는 뉴턴 메타 per sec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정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관계를 갖다 우리가 적용을 하게 된다. 그런데 우리가 축의 회전 속도를 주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각속도 오메가로 줄 수도 있고 우리가 헤르츠 초당 회전수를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주면 RPM이라는 단위로 분당 회전수로 줄 수가 있어요. 그럼 요 관계는 어떤 관계냐라고 보면은 오메가는 헤르츠 F라는 것과 무슨 관계있냐? 이것은 라디안 per sec고 이것은 sec per 1 over sec가 된다 이죠. 그럼 이 관계가 뭐 되냐? 바로 2파이 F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쓴다면은 F라는 것은 2파이분의 오메가 이렇게 쓸 수 있다. 즉 면 radian per sec로 주어졌다라면 이거 헤르츠로 바꾸려면 2파이로 나눠주면 된다는 겁니다. 또 요것과 요것의 관계는 뭐냐? 이거는 초당 회전 속도고 요거는 분당 회전 속도니까 60배가 되는 거죠. 60배가 되는 거죠. 이쪽으로 올 때 그 관계를 적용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요 관계에서 P라는 것은 다시 한번 쓰면 토크와 오메가라는 것은 여기서 뭐라고 하냐? 2파이 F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다시 쓰면 토크라는 것은 뭐냐면 2파이 F분의 동력 이렇게 된다. 뭐 이거 일식이라고 쓰자. 자, 앞에서 말했지만 타우라는 것은 극관성 모멘트분의 토크, 그 다음에 R에 비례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maximum이, 타우 maximum은 어디서 나타난다? R이 2분의 D일 때 나타난다. 이것은 그래서 IP분의 T에 2분의 D가 된다 라는 것이죠. 또 우리가 여기서 IP라는 것은 원형 단면에서는 앞에서 얘기했지만 32분의 파이 D 4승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집어넣고 이렇게 정리해서 이 직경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을 정리해 준다면은 어떻게 될 거냐? 여기서 즉 동력과 여기서 타우 max 이런 것들을 주어졌을 때 어떻게 되냐? 직경이라는 것은 여기서 정리한 것이 어떻게 된다고 얘기했어요. 0.9324 타우 maximum. 타우 maximum은 타우 허용하는 최대 응력이다. 그러니까 허용 응력이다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F, 이것은 무슨 단위냐? 헤르츠 단위다. 지금. 그것분의 P, 이건 단위가 뭐냐? 와트, 줄 per sec 되죠. 요거에 1 over 3 메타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지하시고, 이러한 관계가 유도되는 것은 이러한 과정에서 여기서 요 이식에서 요걸 이식에다가 일식을 토크 대신에 요거 갖다 집어넣어서 요것도 집어넣고 해서 요걸 전개해서 D에 대해서 전개한 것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동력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축의 회전 속도, 그 다음에 그 재료가 허용할 수 있는 전단 능력을 여러분들이 알게 된다면 우리가 전동축의 직경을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구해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5장 비틀림에 대해서 보여주는 그 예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런 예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여기 주어진 관계식으로부터 여러분들이 대입을 해서 필요한 것을 주고 원하는 것을 찾아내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관계식을 아까 원형축의 비틀림, 그 다음에 전동축의 설계에서 이와 같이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어요. 그런 관계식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5장에서의 학습 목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원 영상, 그래서 첫 번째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제시했던 예제, 몇 가지 예제, 네 가지인가 이렇게 되는 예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무엇을 주고 무엇을 요구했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그런 것들을 한번 연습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이 기말고사나 이런 시험을 볼 때 여러분들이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